안녕하세요. 혜성의 크리쳐 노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크리쳐 노트 5편은 미주스이마입니다. 바로 크리쳐 공식 설정 파트로 넘어가죠. 미주스이마는 화려한 꽃밭에서 매복하기 위해 몸을 숨기며 몸 색깔이 위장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이 거대한 포식자는 그리 빠르지 않지만 상대를 위협적으로 깨물 수 있습니다. 미주스이마는 흔히 소나리아의 따뜻하고 눅눅한 지역에서 서식하며 수정이 가득한 얕은 물가와 화려한 물고기 식단을 즐기며 지냅니다. 미주스이마는 낙원의 공룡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미주스이마는 산호나 꽃이 풍부한 지역에서 기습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다른 크리처를 습격하지 않을 때에는 물고기 사냥을 하며 입가에 달린 예민한 수염을 이용해 재빠르게 움직이는 물고기의 위치를 계산하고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이들이 흙탕물에서도 사냥을 할 수 있게 도와주기도 합니다. 산호처럼 생긴 신체 부위는 시간이 지나면 수분을 다시 보충해야 하기 때문에 미주스이마는 일반적으로 수분이 많은 지역에서 볼 수 있습니다. 수분이 보충된 산호는 미주스이마가 무더운 온도에서 열을 식힐 수 있게 해줍니다. 미주스이마는 동굴이 제공하는 미세기후, 특히 물가가 있는 곳을 선호합니다. 미주스이마는 꽃밭에다 알을 낳으며 새끼는 갑옷과 산호 돌출부가 부드러운 상태에서 부화합니다. 수컷 미주스이마는 산호 돌출부가 크고 화려하면 더욱 매력적으로 여겨집니다. 미주스이마는 배치 보상 크리처입니다. 리코드 입장권 구매와 함께 획득이 가능하며 입장권 처음 구매 시 250 로벅스로 구매해야 하지만 구매 이후 175 로벅스로 재구매가 가능합니다. 유저 사이에서는 2.5K에서 3.5K 사이에 거래됩니다. 미주스이마는 4tier 치고는 뛰어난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 체력 6500, 스태미나 65, 공격력 600, 몸무게 만, 걷기 속도 29, 질주 56, 매복 배율 1.4배, 회전 반경 5, 식욕 70, 식성 60, 기동 유형 반수생, 성장시간 55분, 야간 시야 3입니다.
미주스이마는 유선형 신체, 인대 파열, 출혈, 톱니 이빨, 출혈 방어, 투명화로 총 5가지의 특수 능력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유선형 신체는 물속에서 15초 이상 있을 시 버프가 생기며 이동 속도 25% 증가, 스태미나 회복량 100% 증가, 스태미나 수치 100% 증가, 허기 감소 속도 25% 감소, 물 밖으로 나올 시 버프는 제거됩니다. 인대파열은 패시브 능력이며 특정 확률로 물기 공격 시 상대에게 인대파열 상태 이상을 일으킵니다. 인대파열에 걸린 상대는 스태미나 회복률이 절반으로 감소됩니다. 미주스이마의 인대파열 확률은 20%입니다. 출혈은 물기 공격 시 상대에게 출혈 상태 이상을 겁니다. 1단계는 3초마다 체력이 서서히 줄어들고 2단계에는 스태미나 회복률이 25% 감소시키는 디버프가 추가됩니다. 마지막 3단계에서는 스태미나 회복률 감소 디버프가 25%에서 50%로 높아집니다. 미주스이마의 출혈 수치는 4입니다. 톱니 이빨은 패시브 능력이며 톱니 이빨 피해를 입은 크리처는 40초 동안 출혈 회복률이 절반으로 감소됩니다. 출혈 방어는 정해진 출혈 방어율에 따라 출혈 피해량을 감소시킵니다. 출혈 방어 공식은 위와 같습니다. 미주스이마의 출혈 방어 수치는 35%입니다. 투명화는 Q키를 누르면 신체를 거의 투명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투명화 상태에서 움직이면 능력이 해제되며 투명화 상태일 때는 상대를 공격해도 데미지를 줄 수 없습니다. 인게임의 미주스이마는 스피노와 비슷하게 등장합니다. 걷기 모션은 수각류 모습입니다. 질주 모션은 앞발을 들고 당장이라도 잡아먹을 것 같은 기세로 달립니다. Z키 위험 모션입니다. X키 숙이기 모션입니다. R키 앉기 모션입니다. Y키 눕기 모션입니다. 1번 소리, 2번 소리, 3번 소리, 4번 소리. 오늘 준비한 크리쳐 노트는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